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38절에서 44절입니다. 열왕기하 4장 38절에서 44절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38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져넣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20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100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아멘. 어제까지 살펴본 본문 열왕기하 4장에는 세 가지의 기적을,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에서는 두 가지의 기적을, 총 5가지의 기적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영적으로 암울했던 북이스라엘 속에서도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사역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38절 전반부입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는 수넴 여인의 아들을 다시 살린 후 길갈로 이동을 했습니다. 길갈이라는 지명은 성경 여러 곳에서 등장을 하는데 본문의 길갈은 베델보다 더 북쪽에 위치한 곳으로 추측됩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 앞에 앉았다는 말은 단순히 그냥 앉기만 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스승에게 가르침을 받으려는 제자의 모습을 나타내는 말로서 이 길갈에는 선지자들의 학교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왕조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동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향해 창문을 열고 순종했던 선지자들이 이만큼이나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 성경 기자는 길갈에 흉년이 들었다라고 증언합니다. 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은 우상 숭배와 더불어 또 반복되는 왕위 찬탈과 또 대내외적으로 전쟁으로 인해 영적인 흉년이 이어지던 시기였습니다. 물질적으로도 또 영적으로도 흉년의 시기를 보내야 했던 때에 백성들이 주는 양식으로 생계를 이어갈 수밖에 없었던 선지자들의 삶은 궁핍하고 고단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토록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선지자들을 먹이시고 재우십니까? 오늘 본문 38절 후반부와 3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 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엘리사는 변변한 식사 한번 하지 못했을 선지자 제자들을 위해 게하시로 추정되는 사람에게 큰 솥을 걸고 국을 끓이라고 지시합니다. 선지학교의 교장이나 다름없는 엘리사의 방문과 식사 대접은 제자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국을 끓이는 솥에 제자 하나가 들호박을 썰어 넣습니다. 들포도 덩굴에서는 초록색 사과처럼 생긴 열매가 맺혔는데 이것을 섭취하면 복통이 일어나거나 심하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었습니다. 그 제자는 아마도 그것이 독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먹을 수 있는 채소로 오인하고 썰어서 국에다 넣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40절입니다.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굶주린 제자들이 들뜬 마음으로 국을 먹으려고 했을 때에 들호박의 쓴 맛 때문에 국에 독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죽음의 독이 있다라는 말 속에 죽음이라는 말은 죽다, 사라지다, 음부, 염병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맛있게 먹어야 할 국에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죽음, 음부, 염병이 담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배고픈 상황에서 누군가의 잘못으로 인해 다 함께 음식을 먹지 못하고 버리게 되었으니 동요가 일어날 법한 상황이었습니다. 41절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엘리사는 예전에는 소금을 사용하여 쓴 물을 정화하였듯이 이번에는 가루를 사용하여 솥을 정화하려 합니다. 가루를 솥에 넣었을 때 솥에 담겨있던 죽음이 사라졌습니다. 먹을 수 없어 버려야만 했었던 음식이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귀한 양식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주체는 엘리사도 아니고 가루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말씀에 순종하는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 덕분이었습니다. 기근 속에서 가진 것은 오직 오염된 음식뿐이라 할지라도 생명의 양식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만 붙잡으면 살 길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42절 43절입니다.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 곧 보리떡 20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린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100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바알 살리사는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지파인 에브라임 지파 소속의 지역이었으며 앞서 등장한 길갈 근처에 위치한 동네였습니다. 그런 곳에 사는 한 사람이 처음 만든 보리떡 20개와 채소를 엘리사에게 드렸습니다. 여기서 처음이란 가장 먼저 거둔 열매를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34장 26절에 보면 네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이 사람은 맨 처음 거둔 보리로 만든 보리빵을 우상 숭배의 앞잡이였던 북이스라엘의 제사장에게 드린 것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엘리사에게 가장 먼저 드렸던 것입니다. 제대로 된 제사장과 또 경건한 레위인을 거의 찾아볼 수 없었던 북이스라엘 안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믿음으로 결단하며 행동했던 신앙인이 존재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보리빵 20개는 100명을 먹이기에는 한참 부족한 양이었습니다. 아무리 계산을 해보아도 20명밖에 먹을 수 없는 이 분량으로 100명을 먹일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먹게 하라는 엘리사의 명령에 어찌 이것을 100명에게 주겠습니까? 라고 반문하는 사원의 반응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마치 오병이어 사건 속 제자들의 반응을 연상케 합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명령은 엘리사 자신이 내린 것이 아닌 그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혼돈 속에서도 수면을 운행하시며 텅 빈 황무지조차도 아름답게 가꾸어 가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보리빵 20개로 100명이 먹고도 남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고작 보리빵 20개밖에 되지 않지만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쓰임을 받기만 하면 100명이 아닌 온 세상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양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의 절정은 우리의 영원한 양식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입니다. 44절입니다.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적은 음식으로도 100명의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었고 심지어 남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우리의 상식과 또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일들이 가능해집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지 않고 불순종을 일삼는 북이스라엘의 땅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사는 선지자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이들의 삶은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혹시 우리 중에 죽음이 담긴 솥처럼 또 그 앞에 굶주린 삶을 사는 것 같은 그런 분이 혹시 계십니까?
혹은 크고 거대한 세상 앞에 무엇 하나 자랑할 것 없는 내 모습에 절망하고 실망하고 계신 분은 혹시 없으십니까? 그럴 때에 세상과 상황에 함몰되시기보다 그것을 믿음으로 바르게 해석할 줄 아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끝까지 돌보시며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예측하지 못한 삶의 고난이 있을 때에 다니엘처럼 항상 주님을 향해 창문을 여십시다. 그분과 소통하며 그분께 기도하며 감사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생생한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풍성히 경험하십시다. 이러한 삶을 꼭 살아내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100주년 기념교회 교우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2024년 첫 토요일 새벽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선지자들의 삶이 당장은 궁핍하고 고단할지라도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생생하게 이 시간 목도합니다. 이 시대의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도 동일한 보살피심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시대를 분별하고 상황을 바르게 해석하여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향해 담대히 창문을 열고 기도하며 감사드리는 2024년 한 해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꼭 붙잡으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침묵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